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 구독자 수만큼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섰고, 사-, 떨어지고, 사십오 도 각도, 쉬프트를 끄고, 딱 앞으로 가기. 둘, 요건 어쩔 수가 없어요. 돌리고, 내려가고, 사십오 도 각도, 신중해야 합니다. 쉬프트를 끄고, 앞으로 가기, 수? 하, 이게 나야. 오! 오, 무서워. 아, 제발. 오, 오, 오. 신중해야 돼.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돼. 또 성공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제발. 오, 나이스. 지금까지 두 개 썼어요. 두 개. 와. 좀 많이 쓴 거긴 한데, 고인물들 치면은 제가 그렇게 잘하지 않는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, 어. 아, 이건 써야 돼. 이건 써야 돼. 두 개, 두 개, 세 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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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. 아, 이거 아니죠. 솔직하게. 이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. 네, 그냥 그렇다고 쳐요. 네. 오, 방금 되게 아슬아슬했다. 세 개. 아, 그렇다고 구독 취소하거나 그러지는 마시고, 어. 오, 세 개. 쑥, 슈, 짠. 오, 아직 세 개 썼어, 세 개. 어디 갈 수, 갈 수 있나 보자. 아, 앞으로 가기. 오, 나이스. 와, 첫 번째 태 왔다. 대박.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아, 이거 무서운데. 아, 아, 여덟 개. 아, 이거는 갈 수 있다. 오, 밑에 떨어질 것 같아. 오, 사십오, 제발, 빨리. 됐다. 오, 오, 안 떨어지겠다. 어. 저 아홉 개 썼나요, 지금? 여덟 개가 아니라? 아홉 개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쓱. 아홉 개 쓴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훗! 후. 제가 열한 개 썼습니다. 열두 개. 오! 제 구독자 수가 열네 명이어가지고 일단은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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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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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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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요. 자, 신중합시다, 이거. 아, 너무 힘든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도대체? 아, 지금, 아, 지금, 지금 이제 한 점프 남았는데, 여기, 걸치기! 걸치기! 아, 제발! 걸치기! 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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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 아, 실패. 어, 아까우니까, 아까우니까 한 번 더 왔습니다. 어, 제발, 이번에는 성공하길. 어, 어. 아까우니까 또 왔어요, 네. 지금 이제 세 번째 도전, 세 번째 도전. 아, 여길 노점프로 갈 수 있을, 아, 아깝다. 이제 네 번째 도전이죠. 으, 그만하고 싶다. 아, 힘들어. 사실 네 번밖에 안 한 거면 유튜브, 유튜버 치고 좀 적게 한 거긴 한데, 저는 저의 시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을 겁니다. 시력 보호를 하기 위해 저는 이번에 아! 끝!